그리고 짜잔! 아, 뭐야? AR 카드가 나왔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입니다. 이번에 포켓몬 카드에서 새로운 강화 확장팩이 출시가 됐는데요. 바로 레이징 서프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레이징 서프로 말할 것 같으면 한카리아스가 주인공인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뭐 그란돈, 카푸, 꼬꼬꼬, 지라치 등등 여러 포켓몬들이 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포켓몬 코리아에 가서 김용현님과 함께 카드를 열고 실드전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강화 확장팩은 실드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재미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레이징 서프에서 원하는 카드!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면 한카리아스 EX SAR, 그리고 파라솔 아가씨 SAR입니다. 모두가 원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도 못 뽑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파라솔 아가씨와 한카리아스 EX를 제가 뽑기를 도전을 해볼 건데요. 파라솔 아가씨 카드는요, 그때 실드전 하면서 느꼈는데요. 진짜 좋아요. 진짜 활용성 대박. 그래서 오늘 이 레이징 서프 SAR 한카리아스 EX 파라솔 아가씨 도전합니다! 자, 도전 성공하면 저 스파게티 사주신대요. <laughs> 자, 그럼 레이징 서프 지금부터 오픈을 할 텐데요. 스칼렛 바이올렛, 그리고 정말 멋있습니다. 테라스탈이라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 이 포켓몬 카드를 뜯는데 다 같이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인가요? 저는 가위로 다 자르는 편이잖아요. 이번에는 가위로 안 자르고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SAR 나올 수 있는 것인지 도전! 자, 첫 번째는요. 대포문어, 그리고 글라이거, 파라솔 아가씨 바로 나왔는데, 사실 이 파라솔 아가씨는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돌리고 섞는데 이게 뭐냐, 4장을 새로 뽑을 수 있는데 심지어 후공 플레이어의 첫 번째 순서에는 8장을 뽑을 수 있는 엄청난 카드예요. 파라솔 아가씨를 어떻게 이용했는지 포켓몬 카드게임 공식 채널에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어서러셔, 꿈트렁이 있고요. 요렇게 테라스탈 포켓몬이 이 안에 들어있대요. 론여아 EX, 한카리아스 EX, 후파 EX. 과연 요 세 개의 EX를 뽑을 수 있는지도 관건이겠네요. 자, 모으령, 청목. 아, 청목 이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동전을 한 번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면 포켓몬을 2장까지, 뒷면이 나오면 기본 포켓몬 한 장을 가져오는데 얘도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그다음 총어, 뒤에 뭐가 있죠? 메디컬 에너지! 그리고 아, 킬가르도! 이게 특성이 좀 웃긴 게요. 상대 EX나 V의 기술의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한카리아스 EX라든지 후파 EX로 킬가르도를 공격해봤자 해봤자입니다. 아, 왠지 킬가르도 덱도 잘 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짜잔! 코코리 굉장히 귀엽죠? 단칼빙, 마이농. 아, 여러분 제로의 비보. 이번에 나온 새로운 pokemon, 도깨비 포켓몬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여워. 가면을 갈아 낄 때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것도 빨리 포켓몬 카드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타만타! 타만타 하면 또 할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 타만타 무시하면 안 돼요. HP가 30밖에 안 되지만 보시면 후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타만타를 앞세웠다가 뒤로 빠졌다가 하는 용도로 쓰기가 굉장히 좋다는. 자, 고스트, 지라치 있고요. 코리갑! 그리고 짜잔! 아, 뭐야? AR AR 카드가 나왔어요. 타만타 AR 카드입니다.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타만타가 이렇게 잠수함을 쳐다보고 있고요. 너무 예쁜 AR 카드, 아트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타만타 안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후퇴 에너지가 없는 카드들이 굉장히 덱을 짤 때 유용하다는 걸 또 많이 배웠어요. 쌍검킬, 그리고 꼬시래, 훔쳐우 나왔고요. 곤율거니, 그리고 기술 머신 암습이 나왔습니다. 포켓몬의 도구는 원래 있는데요. 기술 머신이 이번에 pokemon 강화 확장팩에 처음 들어갔어요. 카드에다가 이렇게 포켓몬의 도구처럼 이렇게 기술 머신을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얘는 그 턴이 끝나면 무조건 끝나야 돼요. 그래서 이 기술을 만약에 사용할 때 헤드뱅이랑 꾸짖기가 마음에 안 들면 이 기술 머신을 붙여가지고 암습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면 돼요. 무색 에너지 3개이기 때문에 어떤 에너지를 써도 상관이 없고요. 카운터가 올려져 있는 상대 pokemon 한 마리에게 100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뭔가를 키우고 있다 이러면 바로 암습을 쓰면 금상첨화겠죠. 자, 역시 훔쳐우, 대포문어, 딥상어동, 망초, 갑중우사 나왔고요. 딥상어동, 타만타 또 나왔고요. 고스트의 럭셔리 망토, 얘를 붙이면 무려 HP가 플러스 100! 플러스 100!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 만약에 고스트 이 80에다 붙이면 HP가 180! 다만 기절했을 때 상대가 prize를 2장을 가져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오! 마침 눈여아 EX가 딱 나왔네요. 와, 테라스탈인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특성이 경화 수월인데요. 배틀필드에서 기절했을 때 동전을 딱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면 상대방이 prize를 한 장밖에 못 가져가는 그런 경화 수월이 있습니다. 오, 2장을 안 뺏기는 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아직 SAR special은 안 나왔거든요. 자, 갑니다요. 초라기, 총어, 딥상어동, 기술, 에너지 터보도 나왔죠? 절벽에. 짠! 글라이거, 모으령, 고스 있고요. 절벽에. 그리고 오! 떨구새 EX가 나왔습니다. 와우, 떨구새 EX HP는 200이고요. Fast Carry. 만약에 성공 플레이어인데 첫 번째는 공격을 못하잖아요. 근데 Fast Carry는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포켓몬을 3장까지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내는데 만약에 기본 포켓몬이 많이 깔려 있어야 되고 기본 포켓몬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 Fast Carry를 사용하면 엄청 좋겠죠? 철시드, 꼬시래, 코코리 나왔고 곤율거니, 그리고 칠리 서포트 카드, 꼬이밍고, 그리고 초라기, 쌍검킬, 메테노가 있고요. 얘도 기술이 있어요. 특성.
벤치에 있으면 자신의 패에서 에너지를 이 포켓몬에게 붙일 때마다 한 번 쓸 수 있는데
배틀 포켓몬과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폭슬라이 나왔고요. 그런데 EX 한 번쯤은 나와줄 때 되지 않았을까요? SAR 나와줄 때 된 것 같은데? 지라치, 스텔라 베일이라는 특성이 있고요. 모령, 청목, 코리갑, 칠리 SAR 카드! SAR이 서포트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파라솔 아가씨가 아니라 칠리가 나왔어요. 칠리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이 SAR이, 아니 스페셜 이 아트 레어가 파라솔 아가씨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하지만 칠리가 나왔어요. 짜잔! 그래도 굉장히 분위기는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오, 자, 보자고요. 쫙쫙 나와봅시다. 자, 어디 보자. 짠! 다부자고 EX가 나와줬습니다. 오, 타부자고 보세요. 완전 황금, 황금, 황금 그 자체죠? 짜자잔. 특성은 보너스 코인이고 HP는 20입니다. 한 번 사용하는데 덱을 한 장 뽑습니다. 덱에서 두 장씩 해서 카드를 순환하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나쁘지 않은데?
라프라스 모으령 딥사우는 기술 머신. 오, 메테노 AR. 우와, 아트레어가 나왔는데, 오, 이거 약간 좀 빨주노초 파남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야, 예쁘죠? 이번엔 좀 아트레어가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대포문어, 꾸이밍고, 곤율랭, 그리고 꿈트랑. 아, 이제 한 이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special art rare가 다 나와가지고 뭔가 이제 또 나올 것 같진 않긴 한데, 오! 후파 EX가 나왔는데요? 와! 그러면 뭐야? 짜잔! 에너지 크래쉬, 밴디트 피스트. 와, 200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이렇게 되면 후파하고 눈여아 EX 지금 나왔고요. 떨구새 EX 나왔기 때문에 한카리아스 EX가 나와주면 대박일 것 같아요. 타부자고까지 나왔으니까 EX를 다 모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짜잔, 짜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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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 주세요. 오! 오! 여러분! 한카리아스 EX가 나왔습니다. 대박입니다. SAR은 안 나왔는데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이 레이징 서프의 지금 EX를 보시면 눈여아 EX하고 한카리아스 EX, 카푸꼬꼬꼬 EX, 후파 EX, 그 다음에 타부자고 EX, 떨구새 EX 이렇게가 다 EX인데
지금 제가 여기에서 나온 게 대박이에요. 한카리아스 EX 있죠? 여기 후파 EX에다가 눈여아 EX에다가 타부자고. 와, 여기에 있는 EX를 5개 하나만 더!
카푸꼬꼬꼬 EX만 하면은 모든 EX를 다 모으는 겁니다. 대박이죠. 와, 너무 예쁘다. 제발요? 제발요. 짠! 아, 이벨타르였네요. 아, 이제 진짜 두 개 남았네. 아, 이제 두 개 안에 있어야 되는데요. 짠. 아, 느낌이 안 없습니다. 앱솔이었고요. 자, 마지막에는 오, 킬가르도! AR 아트레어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카푸코코코 EX는 아닌데, 와, 킬가르도, 와, 나쁘지 않아. 신비의 방패 역시 이거 EX 기술 안 받는 거예요. 와, 킬가르도 되게 뭔가 유적에 있는 모습처럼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번 레이징 서프에서
이렇게 EX는 카푸코코코 EX 빼고 5개를 다 모았고요. 그 다음에 아트레어 이렇게 4장인데 special art rare를 7리를 뽑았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총 9장을 뽑게 되었습니다. 너무 만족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마음에 드는 카드가 뭔가요? 저는 만약에 제가 덱을 짠다면 이 타부자고 EX 강철 덱으로 한번 짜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레이징서프 재밌게 즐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스파게티가 없구나. 스파게티! 아! 스파게티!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